가압류 신청 시 공탁금을 줄이기 위해 어떤 자료가 필요한가요? 가압류 신청 시 공탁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채권자가 가압류의 필요성을 입증할 수 있는 충분한 서류와 증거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위험이 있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부동산 등기부 등본, 통장 내역, 재산 목록 등이 해당됩니다. 또한 채권자가 채무자의 채무를 입증할 수 있는 계약서, 판결문, 청구서 등을 제출하여 가압류가 정당한 요구임을 법원에 소명해야 합니다. 이와 함께 채무자가 공탁금을 예치하지 않더라도 가압류가 부당하지 않다는 것을 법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공탁금의 금액을 낮출 수 있습니다. 법원은 채권자가 제출한 자료를 바탕으로 가압류의 필요성과 공탁금 규모를 판단하게 되므로 신중하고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